안녕하십니까, 피부트러블난 어, 차파는 사람들 홍MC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량 보기 전에 이곳 새로운 곳이잖아, 오피디. 처음 와보지?
어.
저는 또 처음 와봅니다. 여기가 알에스 게러지라고 합니다. 어, 뭐 포람페나 이런 곳에서 제휴를 맺고 있는 회사인데 뭘 하냐? 따라오세요. 야, 좋다 좋다. 우리 맨날 찍는 스튜디오보다 훨씬 좋다.
오.
뭐 피피에프도 하고 요 휠 도색도 하고요. 그리고 뭐 크롬 죽이고 많이 하잖아. 크롬 주기까지 다 가능한 어, 곳입니다. 썬팅도 물론 가능하고 블랙박스 작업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오늘 이곳에서 제가 판매한 차량 어, 소개해드리는데 바로 이십이 년식 지바겐 매뉴팩처입니다. 자, 오늘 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창피해?
저 낯가립니다. 자, 오늘 일단 번호판 바뀌었어요. 아, 이 차량 보시게 되면 일단 이십일 년식 많이도 봤잖아 우리가.
어.
근데 이십이 년식으로 되면서 차량가가 조금 상승했습니다. 노멀 기준으로 한 천칠백. 야, 그런데도 이십이 년식 정말 멋있어졌습니다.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없어, 달라진 거. 사실 이런 부분들이 원래는 크롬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무광으로 이렇게 wrapping을 어, 다 해놨습니다. 벤츠, 하, 이게 멋있더라고.
근데 이게 블랙이라고?
블랙 메탈릭이야. 어, 매뉴팩처는 블랙 메탈릭으로 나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살짝 그레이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원래는 이 휠이 크롬으로 돼 있어. 근데 지금 휠 도색했다고 했죠. 그래서 어디로 왔다 우리가?
여기 알에스 게라지로 왔다.
알에스 게러지로 왔다. 그리고 휠, 와, 이거 빼가고 싶다. 마이바흐에도 들어가 있는 요 휠 캡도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 있고, 야, 레드 캘리퍼는 진짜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가가 지금 얼마야? 이억이 넘잖아.
그렇지.
이억이 넘는데 어, 요런 거 감성 소리 한번 들려줘야지. 근데 장점도 있습니다. 뭐냐? 헬스장 갈 필요가 없다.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하면 운동이 다 됩니다. 자, 그리고 발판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배기는 왼쪽에 한 발 들어가 있어요. 왜 두 발이 아닌 한 발이 들어가 있냐라는 분들 계시잖아. 튜닝해야 됩니다. 후면 보시게 되면 오프로드 상징이잖아요, 이거. 아, 오프로드 상징 블랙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wrapping한 거야. 그리고 견인고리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지바겐에는. 왜냐면 우리 요트 같은 거 막 끌고 가잖아. 아, 지바겐에 요트 끌면 끝장났다. 아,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문을 이렇게 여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 문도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지금 이것도 뭐다? 전동 아니야. 어, 다 수동이야. 하, 이거 정말 그 뒤로 끝까지 주차해놓고 열 수 없습니다. 그런 감성 있잖아. 살짝 앞으로 뺐다가 트렁크 여는 그런 감성. 자, 이 차량 실내가 레드 시트입니다.
와.
그런데 이 뒷부분에 여기도 퀼팅 시트 다 들어가 있고 레드로 들어가 있죠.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진짜. 어, 좁아.
좁아 보여.
자, 문 닫을 때도 와, 이십이 년식이 되면서 사실 에이치유디가 들어간다라는 썰이 있었어. 근데 그 썰은 그냥 썰일 뿐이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송풍구 ambient light 들어가 있을까? 오.
그르렁 그르렁 하는 이 배기 소리 진짜 오랜만에 어, 듣는 것 같아요. 매뉴팩처에는 기본적으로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이 부분들이, 버튼들이 전부 다 어, 크롬으로 되어 있다. 이게 또 어, 매력이에요. 이십이 년식이다 보니까 아이더블유씨 시계 그냥 그, 그대로 들어가 있어. 계약 끝났는데 그냥 넣어놓은 것 같아요. 없는 것보다 낫잖아. 자, 그리고 이십이 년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핸들 이 부분도 조금 바뀐 게 있습니다. 이런 부분 세무로 돼 있잖아. 세무. 조그다에 돌리게 되면 모두 변경이에요. 지금 컴포트 모드잖아. 스포츠 모드, 뭐 스포츠 플러스 모드, 요렇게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는 어, stop and go 버튼이 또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난 ambient light 들어갈 줄 알았어, 송풍구가. 근데 이, 안 들어가네요. 이것도 아마 많은 분들이 튜닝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진짜 다 크롬으로 들어간 게 굉장히 고급집니다. 여기도 어, 이런 거 옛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만 따로 스티커 붙이시는 분들 있거든요. 네, 아, 에이엠지는 진짜입니다. 천장 또한 어, 셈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벨트도 레드 시트. 레드 시트니까 레드 벨트잖아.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아직 센터 부분은 거의 똑같아요. 뭐 배기음 조금 더 들려주는 거 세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surround view인데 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어, 들어가 있습니다. 지바겐 이제 그거 나오잖아.
뭐?
전기. 전기차 나오잖아. 그거 나오면 진짜 끝장날 것 같아요. 자, 이 열 한번 볼게요. 자, 이 열 와봤습니다. 일단은 이 언급을 안 했어요. 썬루프가 아직도 이거야. <laughs> 아직도 손으로 닫아야 돼.
아,
이 부분은 조금 하자지 않나. 왜냐, 아니, 감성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reclining 기능이 있어야 되잖아. 있긴 있는데 어, 수동이야, 수동. 이런 식으로. 아, 전동이었으면 좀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있기는 합니다. 모니터 달 수 있게 공간을 또 뒀습니다. 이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차라리 이럴 거면 모니터 달아주지.
그니까.
이 금액대에서 살 수 있는 차량 또 뭐가 있다? 렌지로버 보그가 있다.
아, 보그가.
야, 근데 두 개 감성이 너무 달라. 오피디 같으면 아, 보그 살 것 같아, 지바겐 살 것 같아.
아, 나 근데 내가 멀미가 좀 많이 나. 난 보그 갈 것 같아.
멀미가 조금 더 나니까 꿀렁이지 않는 딱딱한 승차감에 지바겐은 가는 게 맞지, 바보야.
난 보그 갈래.
근데 이십 대라면 사실 저도 지바겐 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삼십 대고 가정이 있기 때문에 아, 저는 보그를 무조건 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 지바겐은 진짜 괜찮다. 매뉴팩처에다가 블랙에 크롬 다 들어가고 블랙 휠까지 들어갔다가 이 세 가지 조화가 너무 아름답고 실내가 너무 잘 됩니다. 아, 여기다가 딱 할 건 뭐다? 송풍구 ambient light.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바라신 건 단 하나밖에 없었어요. 색상이야, 색상. 블랙에 레드를 너무나도 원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며칠 걸렸다?
이 주.
아니, 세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만에 어, 지바겐 매뉴팩처 이십이 년식으로 블랙에 레드 시트 매칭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식은 아직까지 지바겐 나오지 않았어요. 원래 히어로 에디션 있었잖아.
그렇지.
히어로 에디션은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판매 완료가 됐고, 그래서 뭐가 나왔다? 오십오 주년 에디션이 또 나왔습니다. 자, 화이트에 레드 오십오 주년 에디션, 그리고 노멀 버전으로 화이트에 블랙, 블랙에 블랙, 그리고 오늘이 매뉴팩처 블랙이 블랙, 블랙 레드는 없어요. 총 네 대 어, 홍또벤이 준비했습니다. 자, 아직까지 내가 어, 지바겐 진짜 타고 싶다, 혹은 지바겐 너무 대기가 길다, 기다리고 있다, 홍또벤에게 문의 주시면 즉시 출고, 좋은 할인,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리스는 어디 있어? 차 파는 사람들 사시면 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 파는 사람들이에요. 감사합니다.